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clears throat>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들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물리쳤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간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터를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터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보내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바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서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암몬 자손을 물리친 입다에게 이번에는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시비를 겁니다. 왜 암몬 자손과 싸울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그렇게 시비가 걸린 거죠. 에브라임 사람들은 예전에도 기드온 때 미디안 군대와 싸울 때 그때도 기드온한테 와가지고 전쟁 다 끝난 다음에 너는 왜 전쟁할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그렇게 기드온과 시비를 걸었던 그런 지파거든요. 이게 왜 중요합니까? 에브라임은요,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장자격에 속하는 지파입니다. 요셉의 작은 아들이었던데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 작은 아들이었는데 이들이 가장 큰 민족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큰 아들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이들이 먼저 무슨 일이 있으면 앞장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힘들고 어려운 일 만나면 다 뒤로 뺐다가, 전쟁할 때는 다 뒤로 뺐다가 이 전쟁에 이기니까 숟가락 하나 얹으려고 지금 나온 거죠. 기드온 때도 그렇게 나와왔고, 그리고 오늘 입다 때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기드온은 마음이 좀 너그러웠던 것 같아요. 아, 그러냐, 내가 잘못했다라고 이게 무마시켰는데 입다는 그렇지 않았어요. 입다는 지금 자기가 지금 암몬과 전쟁하기 위하여 딸까지 제물로 바쳐서 굉장히 화가 난 상태거든요. 자기는 하나밖에 없는 무난동녀 딸을 바치면서 그렇게 전쟁했는데 지금 아무런 피도 흘리지 않았고 아무런 손해도 보지 않았던 에브라임 사람들이 나와서 딸을 잃어버린 자기에게 딸보다 더 귀한 것을 자기들이 했다라고 이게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화가 났던 것 같아요. 그는 기드온처럼 참지 않았습니다. 곧 에브라임과 전쟁을 하고 그날 크게 이깁니다. 그날 사만 이천 명을 쳐 죽였다. 동족끼리 싸움이었지 않습니까? 사만 명이 넘게 죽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십볼렛, 십볼렛입니다. 우리 어떤 특정 지방 사람들이 그렇게 쌀 발음 못하고 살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인데 쉽볼렛입니다. 에스에이치 쉽볼렛인데 그분들은 쉽자를 발음 못하고 십볼렛이라고 그렇게 발음할 수밖에 없는 이 지역적인 특색으로 에브라임 사람들을 가려내서 결국 그들을 징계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인 거죠. 온 민족이 같은 형제가 힘을 합해서 외적과 싸워야 되는데, 여러분, 외적과 싸우는 게 아니라 내분끼리 싸운 거잖아요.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외적의 침입으로 나라가 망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내부끼리 싸움입니다. 사탄은 여러분 외부에서 공격하기도 하지만 내부끼리 분열하고 반목하고 시기하게 하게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더 힘들고 어려운, 그래서 교회가 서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같은 민족끼리 내부끼리 싸우면 그 나라와 그 가정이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사사시대가 참 영적으로 암울했던 것도 외부로 인해서 침입했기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이처럼 내부로 싸웠던 것이 참 힘들었습니다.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과 싸웠고 오늘 입다가 에브라임과 싸웠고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베냐민 지파와 싸웠던 그런 동족의 싸움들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사사기가 참 힘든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외부의 적도 중요하지만 내부에 하나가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서로서로 힘을 합해야 되고, 여러분 이렇게 힘들 때 격려해 줘야 되고 힘든 일은 함께 힘을 나눠야 그런 일이 가능해집니다. 힘들 땐 뒤로 빠졌다가 나중에 전쟁 끝나면 와서 내 몫은 어디 있느냐 그러면 어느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합니다. 오늘 에브라임 지파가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교회 외부의 침입도 중요하지만 우리 내부에 하나 되는 것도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들이 우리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 연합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로 지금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때를 우리 교회가 단합해서 하나가 되어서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암몬이라고 하는 외부의 침입도 힘들고 어렵지만 더 무서운 것은 에브라임과 길르앗 사람과의 내부 같은 민족끼리 같은 성도들끼리의 싸움 다툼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도 가정도 내부에서 싸우면 제대로 설 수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다툼과 분열이 우리 가운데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하나 되심으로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